저희 파인드카는 하부 리프팅 점검부터 시운전은 물론 현장에서 제가 직접 꼼꼼한 점검까지 고객님의 안심을 위한 점프 warranty도 제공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파인드카 정직한 딜러 정진입니다. 남자들의 꿈, 남자들의 로망, 공도에서 원하는 퍼포먼스를 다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차량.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감가가 한 대략 이삼천만 원 내려가서 정말 지금 좋은 가격에 구매가 가능한 파인드카 특별가까지 플러스 되어 있으니까요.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보러 가시죠. 상세 스펙 히스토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에스 육십삼 AMG 포매틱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을 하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누유누수 한 방울 없이 벤츠 팩토리, 그러니까 벤츠를 타시는 분들은 알고 있어요. 벤츠의 성지입니다. 거기서 관리했던 차량이고요. 전차주분이 굉장히 이 정비에 그리고 차량에 심각한, 그러니까 환자죠. 하부 lower arm, 뭐 베어링부터 해서 다 예방정비로 갈아 놓으셨고요. 기본적인 필수 dress-up도 다 되어 있습니다. 구변이 필요 없는 파뱅뱅, 딱 이렇게만 말씀드려도 알 수 있을 거예요. 파뱅뱅도 작업되어 있고요. 전동 트위터 작업되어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 훌륭합니다. 보험 이력이 그럼 많으냐? 삼 회 토탈 오백만 원 정도, 백, 백, 이백 정도에서 뭐 사이드 미러 하나 교환하거나 범퍼 재칠 정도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말 훌륭한 차량입니다. 저희 파인드카에서 준비한 어메이징한 프라이스는요, 바로 육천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작년에 동급 기준으로 거의 한 구천만 원이 좀 넘었던 차량인데 지금 저희가 준비한 가격같이 정말 가격이 이제는 현실적으로 접근이 가능하다, 이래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상태 너무나 훌륭하고 입고 후에 휠 복원 다 되어 있고, 맞다, 하나 더 퍼포먼스 휠로 휠도 변경돼서 너무 예쁩니다. 차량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엔진룸 상태는요, 성능지와 동일합니다. 누유누수 하나 없는 거 확인하였고요. 자, 슬러지 한번 볼까요? 전혀 없습니다. 너무나 깨끗합니다. 이게 십일만 킬로미터를 달린 고성능 퍼포먼스 차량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이어서 도장 도막 상태 보도록 하시죠. 정말 무빵 무칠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요. 후판금 자체도 들어가 있지가 않습니다. 휠 타이어 보도록 하시죠. 자, 여러분, 전면 타이어 tread 칠 점 공이 밀리미터 정말 훌륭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보시는 것처럼 퍼포먼스 휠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휠 기스 하나 없어요. 입고 후에 휠 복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리어 휠 타이어 보시죠. 후면 타이어 tread 육 점 팔이 밀리미터, tread 퍼센티지로는요 팔십 퍼센트, 앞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십 인치 퍼포먼스 휠 입고 후에 휠 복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깨끗합니다. 기스 하나 찾아볼 수가 없어요. 후면 보시죠. 자, 여러분, 후면 모습이에요. 샤크 안테나부터 후퍼 옵틱 틴팅 시공되는데 레터링은 살짝 벗겨져 있어요. 하지만 틴팅의 상태는 굉장히 올바른 상태. 에이엠지 에스 육십삼 레터링, 엠블럼, 그리고 깨끗한 테일 램프와 하단 이거 뭐 디퓨저와 머플러 라인은 말해 뭐 하겠습니까? 너무나 훌륭합니다. 당연하게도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S클래스 long body는 생각보다 트렁크 공간은 좁습니다. 이거는 꼭 알아주셔야 될 것 같고요. 굉장히 깨끗한 트렁크 상태, 플레이트 보시면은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보시면은 하단에는 키트들 들어가 있으면서 이쪽 라인을 보게 되면 매뉴얼 북이 이렇게 있는데요. 매뉴얼 북을 지금 다 갖고 있어요. 정말 전차주분이 차를 출고하고 나서 일 인 신조 차량은 아니지만 꾸준히 관리를 잘했다, 이렇게 확인이 되네요. 이어서 대망의 실내로 가시죠. 보스도어 정상적으로 다 작동하는 거 확인하였고요. 실내는 굉장히 깨끗한 순정 매트를 깔아놨습니다. 보통 순정 매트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 정도 급의 차량들은 순정 매트가 더 예뻐요. 이 열에서 보게 되면 얘는 뭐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앙에서는 공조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과 상단에는 화장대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공조는 총 이 열에서 네 군데, 중앙 두 군데, B pillar 라인에서 두 군데, 총 네 군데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ambient 라인, 뭐 실내 분위기는 말해 뭐 하겠습니까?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쪽 도어 트림 보게 되면 이 열도 전부 다 당연히 파워 시트 들어가 있고요. 상석에서는 리클라이너 모드, 그리고 메모리 이 단 모드, walk-in, 열선과 통풍 삼 단씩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하단 보시면은 총 네 개의 스위치가 있잖아요. 양쪽을 다 설정할 수 있어요. 이 열에서 이렇게 한 번 누르면 커튼이, 한 번 누르면 창문이 다 원터치로 될 수 있게 설정이 되어 있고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렇다면 하단 이 두 개는 무엇이냐? 바로 이 부분 썬루프에 있는 이 열 천과 리어 커튼까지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보조석으로 가시죠. 자, 여러분 한 가지 깜빡했는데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좋아요. 일 년 전에 굉장히 프로페셔널 업체에서 클리닝과 코팅을 시공을 한 차량입니다. 자, 우선은 보조석에서의 탑승감은요, 와, 말해 뭐 하겠습니까. 도어 트림을 보게 되면 파워 시트, 메모리 삼 단, 열선 통풍 삼 단을 지원하고요. 부메스터 음향 사운드와 쓰리디 tweeter가 시공되어 있어요. 이어서 운전석 가실까요? 자, 여러분 운전석 탑승 모습이에요. 남자들의 꿈, 남자들의 로망. 자, 상단부터 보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고요. 벤츠 순정 블랙박스, 룸밀러, 하이패스 시스템은 글로브박스 하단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상단을 보게 되면 등이 이렇게 들어오는 버튼들이 있고요. 에스오에스 같은 경우는 벤츠 서비스 센터에 바로 에스오에스를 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엘이디 등과 여기 보면 버튼이 두 개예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리면 전면 썬루프 글라스랑 그 다음에 운전석 쪽 천, 그리고 이 뒤쪽 버튼 같은 경우는 닫으면 뒤에도 이 열 글라스 천이 닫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운전석 도어 트림 라인을 보게 되면 통풍 삼 단과 열선 삼 단, 헤드레스트 하단으로 내리는 버튼, 그리고 walk-in 시트, 매뉴얼 이 단과 리어 커튼, 그리고 파워 시트, 허벅지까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쓰리디 tweeter 작업도 되어 있어요. 음향 시스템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메스터 사운드가 들어가고요. 굉장히 깨끗한 실내 컨디션 확인이 가능합니다. 핸들 상단으로 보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요. 핸들 좌측 뒷면을 보게 되면 반자율 모드, 차선 이탈, parking 센서, 헤드업, 에어 서스까지. 그 하단으로 들어가게 되면 오토 라이트, 그 밑으로는 이피비와 저 좌측 하단에는 파워 트렁크 라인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쪽으로 보게 되면 핸들 열선과 파워 핸들 조절 버튼이 들어가고요. 계기판 보시면은 실 주행거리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칠백팔십구 킬로미터인 거 당연하게도 에러코드 하나도 없고요. 깨끗한 스티어링 휠 확인되면서 에이엠지 로고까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과 계기판에 있는 메뉴 설정 버튼들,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와 디스플레이 설정 버튼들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디자인을 보게 되면 총 세 가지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 클래식, progressive. 스포츠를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유아이가 변경이 되고요. progressive로 하게 되면 다시 이런 모드로. 저는 개인적으로 클래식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 자, 여기서 뒤쪽으로 갔을 때 트립으로 하면은 현재 주행거리뿐만 아니라 킬로미터, 리셋을 했을 때, 출발했을 때 디스플레이 확인, 주행 가능 거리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십팔 년도에 나온 모델이지만 훌륭한 유아이가 적용된 내비게이션, 그리고 터치는 둘둘둘해서는 안 되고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와 이 터치 스크린으로 확인이 가능한데, 내비게이션, 라디오, 전화, 연결, 연결에서는 십팔 년도부터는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차량에서는 무엇을 확인할 수 있냐면 차량의 온도 조절이나 시트 상태, 트랙 레이스, 보조장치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라이트 설정에서는 ambient light라든지 지능형 라이트 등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컬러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들을 설정할 수 있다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 하단을 내려두면 아이더블유씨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비싼 시계죠. 그 하단으로는 dual air conditioner, 그리고 스마트키 당연히 두 개 있고요. 키는 이런 식으로 에이엠지 로고가 되어 있다는 점 확인을 해주시고요. 두 개의 컵 홀더, 직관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버튼들과 auto stop, dynamic mode, 계기판과 디스플레이 다 떠요. 기어를 매뉴얼로 설정할 수 있는 버튼과 차체 제어, 이쪽으로는 카메라 버튼, 볼륨 조절 버튼. 자, 여러분 이런 두 개 뭔지 궁금하시죠? 얘는 서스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여기 배기 소리가 달라져요. 이거는 아마 효과음으로 들어갈 거예요. 스포츠 플러스 넣었을 때 장난 아닙니다. 자, 그리고 중앙 armrest는 이렇게 에이엠지 굉장히 고급스러운 로고가 각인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열고 닫을 수 있고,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는 여기 하단에 들어가는데 보조석 라인에서 그리고 운전석 라인에서 다 개폐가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너무나 훌륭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혁명입니다. 레볼루션. 정말로 가격이 보험 이력도 굉장히 낮고 관리가 너무나 잘 되어 있는 차량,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필수 dress-up이 다 되어 있는 차량, 저희 파인드카가 해냈습니다. 저희 파인드카에서 준비한 어메이징한 프라이스 육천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정말 좋은 가격이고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와서 실차해 보시고 출고해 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말 저희 파인드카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좋은 차량이니까요. 상단에 보시는 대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히 세밀히 면밀히 확실하게 안내 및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우아한 벤츠, 우아한 S-클래스, 깔끔한 컨디션, 이런 벤츠에 반해. 고출력 차량이지만 하부가 정비되어 있고 우아한 드레스업에 휠은 새 거라고 봐도 되는 벤츠 에스 육삼공 바디 에이엠지 파인카 초초초 특별가 육천구백구십구만 원. Oh my god. 우아한 벤츠, 우아한 S-클래스, 깔끔한 컨디션, 이런 벤츠에 반해. 고출력 차량이지만 하부가 all 정비되어 있고 우아한 드레스업에 휠은 새 거라고 봐도 되는 벤츠 에스 육삼공 바디 에이엠지 파인카 초초초 특별가 육천구백구십구만 원. Oh my god.